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코닉오토메이션, 저번에 제가 한번 이 기업에 대한 노란봉투법에 따라서 성장 수혜 전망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얼만큼에 대한 실적 수혜를 얼만큼에 대한 실적 수혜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지, 그걸 통해서 적정 주가는 우리가 얼만큼 바라볼 수가 있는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코닉 오토메이션은 결과적으로는 노란봉투법에 대한 가장 최대 수혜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기업에 대한 호재 이슈를 좀 간단하게 체크를 드리면은, 이번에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이 노조 리스크를 없애기 위한 물류 자동화라든지 공장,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라는 전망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심지어 많은 대기업들은 이미 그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속에서 코닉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라든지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스마트 팩토리 중에서도 물류 자동화, 이차전지 검사 자동화 요런 쪽으로 이제 특히나 또 이제 반도체 쪽으로도 시스템 제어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화 솔루션이 확대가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커다랗게 수혜를 볼 수가 있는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가 코닉 오토메이션입니다. 그래서 기업 홈페이지를 가면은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벌써 누적 판매 기업이 한 육천오백 곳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십일 점 삼 퍼센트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성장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 아이알 자료를 가져와서 간단하게 우리가 여러 가지 힌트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전문 기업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물류 자동화, 이차전지 검사 자동화 쪽으로 물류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쿠팡, 씨제이 대한통운 이러한 물류 창고에도 공-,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차전지 검사 자동화 솔루션도 포스코 케미칼이나 에코프로 같은 굵직한 기업한테 고객사를 두고 공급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일 차 벤더 기업이 원익 아이피에스, 이러한 기업들이랑 어, 꾸준하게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소프트웨어 공급으로는 국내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에 커다란 호재가 만들어졌는데 이 호재 속에서 모멘텀을 얼마나 빠르게 많이 가져올 수가 있느냐, 이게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텐데, 코닉 오토메이션은 기술력을 인정받고 굵직한 기업들이랑 꾸준하게 인프라를 확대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쿠팡, 씨제이 대한통운 이러한 굵직한 기업들, 그리고 이차전지에 대한 수요도 앞으로 캐파 증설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자동화 솔루션이 지속적으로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코닉 오토메이션한테 투자할 수 있는 고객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수주가 늘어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 수주에 대한 파급력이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좀 더 실적으로 빠르게 이어질 수가 있는 속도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닉 오토메이션은 이번 노란 봉투법에 대한 수혜로 어, 가장 빠르게 시장에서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닉 오토메이션이 하고 있는 사업을 디테일하게 보시게 되면은 반도체 소프트웨어 사업을 통해서 공정 처리를 하는데 이 기계 속에서 공정 제어 데이터를 전송하는 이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자동적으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공정이나 제어 데이터를 보내준다라고 하면은 하나하나 우리가 디테일하게 품질 검사라든지 공정을 만드는데 테스트할 필요 없이 자동화 솔루션이 조금 더 빠르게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최근 들어서 우리가 반도체에 대한 산업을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수율에 따라서 퀄 테스트 통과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이러한 만드는 과정 속에서 인간은 결과적으로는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실수에 대한 테스트가 줄어들게 된다라고 하면은 수율 자체도 개선이 될 수가 있고 공정 라인에 대한 활용도가 훨씬 더 빠르게 속도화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인건비는 줄이면서 수율이나 제작하는 공정 속도가 조금 더 확산이 될 수가 있다 보니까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 사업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는, 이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거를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인프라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긴 한데, 이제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시스템 보수라든지 최적화되는 이제 아이티 인프라 구축을 컨설팅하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 또 유지보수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아이티 쪽으로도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매출 비중이 크진 않지만 고객사를 확보를 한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유지보수 서비스는 지속적으로 수익이 안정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하나의 플러스 알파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커다란 모멘텀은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 결과적으로는 코닉 오토메이션에 대한 가장 커다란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스마트 팩토리 기업, 어, 검사 자동화, 물류 자동화, 제조 자동화, 여기에 대한 모멘텀을 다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코닉 오토메이션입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통한 물동량을 분석을 하고, 그리고 물리적 현상을 분석을 하고, 통합 물류 시스템을 관리하고, 인공지능을 통한 스마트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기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제어까지 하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사, 물류, 제조까지 한 번에 자동화를 시켜버리는 게 스마트 팩토리인데, 이거를 부분화해서 공급을 하기도 하고 있고요. 한 번에 스마트 팩토리로 one way로 이제 공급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인력에 대한 감축이 들어가고 여기에 대한 자동화가 크게 사이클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코닉 오토메이션은 향후 매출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 코닉 오토메이션은 지금부터 앞으로 얼만큼에 대한 실적 성장이 만들어지고 그 미래 가치에 대한 적정 주가는 얼마가 될지 그거를 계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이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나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니까 꼭 잘 확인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가 이번에 만들어드린 급등주 검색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개월 동안 매매를 했을 때 최고 기간 수익률을 보시게 되면 팔십오 퍼센트까지 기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어마무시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 급등주 검색기, 코스닥에서만 스윙주로 기대 수익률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검색식을 이번에 개발을 했습니다. 이 급등주 검색기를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벤트 신청을 남겨주시면은 텔레그램 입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다양한, 어, 종목에 대한 해석과 종목 추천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구글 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고 싶은 혜택 중복으로 모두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내가 필요한 내용만 있다라고 하시면은 체크를 하셔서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혜택을 저희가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 유튜브 개인 번호를 통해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안내를 바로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도 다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다양한 혜택들, 제가 말씀드렸던 검색식부터 해서 텔레그램 입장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번호에다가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모두 다 백 퍼센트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혜택 놓치지 마시고 같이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하게 수주 공시가 나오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 자료를 통해서 향후 실적에 대한 분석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에 대한 실적이 이천이십육 년까, 이천이십육 년도까지에 대한 매출, 목표 매출이 천억이에요. 이걸 누가 말했냐? 어, 코닉 오토메이션 대표가 직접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이분도 김 대표예요. 그래서 매출 성장세를 자신하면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게 신사업 스마트 팩토리와 로봇 물류가 본격적으로 성장 궤도에 올랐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투자하고 고객사를 확보하는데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과정이 필요했고 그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이미 전 인터뷰에서부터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인지도를 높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에 대한 매출 천억까지는 가능하다라는 이 미니멈 레퍼런스가 생각보다 노란봉투법 때문에 빠르게 실적에 대한 성장을 가져올 수가 있는 좋은 배경이 만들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매출 천억은 어렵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로봇 사업은 이런 식으로 두 사업에 투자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의 영업이익률과 지금의 순이익률은 지금 기준으로 미래 가치를 계산을 하면 안 돼요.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매출 천억을 찍고 이 투자에 대한 안정화가 들어왔다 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실적에 대한 파이가 보통은 영업이익률이 평균적으로 업계 평균으로 봤을 때 대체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순이익률, 이거는 매출 대비 업계 평균을 봤을 때 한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매출 천억을 찍었을 때라고 하면은 업계 평균이랑 비슷하게 상용화 안전 단계로 들어왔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 천억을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기업에 대한 multiple은 어느 정도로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될지 그거를 지금 한번 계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닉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오랜 기간 동안 계속 조정을 받았고요. 여러 가지 위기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안정적으로 바닥을 다지면서 버텨주고 있다가 이번 노란봉투법 이슈가 만들어지면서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에서 한 번에 뚫고 나서 여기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라인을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상방으로 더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고요. 이 실적에 대한 가격 가치, 지금 현재 주가가 이천백십 원인데 지금 피이알이 지금 실적이 찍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팔십오 배, 업종 피이알은 육십 점 삼이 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시가총액이 팔백팔십팔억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 향후 매출이 천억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 주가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올라가는 게 맞겠죠. 그래서 미래 가치에 대한 프리미엄을 선반영받을 수 있는 성장주이기 때문에 제가 천억이 됐을 때, 그리고 업계 평균 상용화 안정화가 됐을 때에 대한 재무제표 기반을 통해서 목표 주가를 한번 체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도한 매출이 아닙니다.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매출 천억, 이 천억에 대한 기준으로 됐을 때 상용화 안정화가 되겠으니까 영업이익률 중간 단위로 계산할게요. 영업이익률 십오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 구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영업이익률은 단순 계산을 했을 때 백오십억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순이익률은 이제 구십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재무제표 우리가 이피에스를 구했을 때 적정 주가가 얼마가 반영이 될 수가 있느냐, 이거를 계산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피에스를 구하는 공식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발행 주식수 분의 순이익, 이거를 계산하면은 이피에스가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순이익 얼마죠? 구십억. 발행 주식수는 여기 나와 있죠. 사천이백육십오만 팔백, 아, 팔십육 주. 요거를 이렇게 나누게 된다라고 하면은 순이익이 현재 주당 얼마치에 대한 평가가 될 수가 있을지에 대한 이피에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이피에스를 계산하게 되면은 이백십사 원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 이피에스를 구했으니까 이 이피에스를 통해서 우리가 미래가치에 대한 적정 주가, 지금 천억을, 매출 천억을 가져왔을 때 기업에 대한 안정화가 됐을 때에 대한 미래가치 이피에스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미래가치에 대한 적정 주가가 어느 정도인지 계산을 하게 되면 우리의 목표 주가가 나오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적정 주가를 계산하는 방법은 이 이피에스를 구했으니까 지금의 피이알을 보는 게 아니라 업종 평균 육십 점 삼이 배가 나오니까, 그러면은 지금 로봇이나 물류센터 관련된 기업들은 평균적으로 육십 점 삼이 배 정도에 대한 멀티 프리미엄 평가 가치를 받고 있는데, 그러면 코닉 오토메이션이 적절한 자기의 매출을 적용이 됐을 때, 그리고 업종 피이알만큼에 대한 주가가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게 우리의 목표 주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한다라고 하면 이거보다 더 많이 봐야 되기는 하겠지만, 일단 단순 계산으로 간략하게 적용을 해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이백십사 원 곱하기 육십 점 삼이 배를 곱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적정 주가 만 이천구백 원이 나오게 됩니다. 요렇게 계산을 하면은 코닉 오토메이션이 미래 가치에 대한 프리미엄을 받았을 때 얼만큼에 대한 주가 상승 여력이 있는지 요거를 보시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주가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이천백십 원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십육 년도에 대한 매출 천억이 안정화가 됐을 때 얼마까지 볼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만 이천구백 원까지 갈 수가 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업계 평균, 업종 피이알 육십 배가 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실적이 찍히다 보면. 그리고 이 실적이 천억을 찍히는데 더 인프라 투자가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률이나 순이익률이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가 존재를 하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지금 가격은 현저히 저평가는 맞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래가치에 대한 프리미엄 대비해서 너무나 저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코닉 오토메이션은 우리가 전략적으로 이제 상방이라는 가능성을 가져놓고 나서 트레이딩 전략을 매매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나서 오랜 기간 횡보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더 매집을 하나 내리거나, 결과적으로는 기업에 대한 multiple이 좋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결국엔 세력이 매집을 합니다. 근데 세력이 매집하는 과정에서 시간 끌기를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오랜 기간 일부러 횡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면 터는 과정. 정말 좋은 기업이면은 평단가가 중요하지 않고 물량을 모으는데 포커스를 맞춘다. 그러면은 어, 적정 주가가 만 이천 원이다 라고 하면은 이 만 이천 원 바라보고 진짜 일 년이든 삼 년이든 하방으로 내리면서 매집을 하기도 하는 게 세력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아무리 좋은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세력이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원하는 게 뭔지, 그리고 얘네들이 준비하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이해하고 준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기회비용 쪽으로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세력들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그 기업을 뺏어서 인위적으로 상장 폐지하고 기업들의 실적이나 건물이나 토지 담보를 exit하면서 매각하고 돈은 버는 기업들도 있어요. 적대적 엠 앤에이 하는 애들. 그래서 주식시장은 정말 내가 못 모르고 투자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전부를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닉 오토메이션도 좋고 코닉 오토메이션 외에 추가적으로 내가 정보를 받고 싶다, 다양한 정보를 공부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 공일공 삼구육구 육육이구에다가 구독이라고 연락 한 통씩 보내주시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종목들, 제가 바라보고 있는 자료들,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기업에 대한 multiple을 계산해서 투자하는 사람 없잖아요. 왜? 귀찮으니까. 그래서 그 귀찮은 걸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귀찮은 거 하기 싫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영상 보시자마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 같이 모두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